안녕하세요, KBDology입니다. 오늘은 키보드는 아니고요, 프리젠터 하나 소개는 아니고 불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테이션, 이 어떻게 보면 지금 프리젠터 기계 중에 거의 끝판왕인 기계거든요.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이게 10만원 후반대를 지금 형성합니다. 가격이. 충전도 잘 되고 여러 기능도 좋고 깔끔하잖아요, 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문가분들이 사용을 하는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지금 제가 쓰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배터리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안 쓸 경우에 방전이 될 수 있는데, 방전이 됐을 경우에 배터리를 교체할 방법이 사실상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AS 기간이 지나면 자가로 배터리를 넣을 방법이 없어요, 공식적으로. 그래서 제가 여분 있는 걸로 분해를 해봤거든요. 분해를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보시면 이렇게 우선 여기 있는 거를 그 공구를 가지고 떼어내야 돼요. 이렇게 본드처럼 붙어 있는 걸. 그리고 여기 밑에도 강제로 잡아서 뜯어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기 손상이 많이 됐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여기 뒤에 본드 붙여 있는 거 뗀 거고요. 그럼 이렇게 기판이 나오거든요. 기판이 나오고 안에 나사를 빼고 등등등. 최종적으로 이런 작은 80mAh 밖에 안 되는, 그리고 당연히 기계가 작으니까 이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배터리가 작죠, 용량이. 근데 진짜 20만원 가까이 하는 이 기계를 얼마 되지 않는 용량으로 만들었으려면 분해를 편하게 해서 이걸 교체하기 쉽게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사실 이거 자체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10,000원 안 되게 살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걸 이렇게 강제로 저는 이제 해외 유튜브 보고 뜯긴 했는데 어쨌든 교체를 하고 결합을 하면 이런데 스크래치 다 갔거든요. 이거 하면서 이런 문제가 생겨요. 이러다 보니까 AS 공식 센터에서 이걸 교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당연히 이렇게 주면 누가 쓰겠습니까? 다시 닫더라도 이렇게 거칠거칠한 부분이 이렇게 생기니까요. 이렇게 매끈매끈한 느낌으로 이걸 쓰는 걸 좋아하지 소비자들이 이렇게 된 거를 누가 쓰겠습니까? 아무튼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정말 겉만 번지르르하게 만든 거 아닌가. 이런 걸 몇 번 쓰고 버리라고 만들진 않을 거 아니에요. 20만원 가까이 하는 제품인데. 아무튼 잘 썼지만 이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 spotlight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점도 한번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V2가 나오면 제발 아니 이렇게 뒤에 열어서 교체하게 만들었으면 됐잖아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KBDology의 불만이었습니다.